일론 머스크가 이제 트위터를 인수하고 난 다음에 큰 비전에 대해서 아직 뭐 발표가 전이긴 하거든요. 이것도 지금 현재도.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그 비전을 제시하고 트위터와 도지코인을 관련돼서 언급이 시작되는 경우에는 테슬라와 도지코인도 분명히 큰 상승을 하겠지만은 도지코인은 시가총액 10조 원 되는 도지코인보다 관련 테마코인으로서 대장주가 될 만한 코인이 시총 2,500억밖에 안 한 마스크 코인과는 상승률이 틀림없이 다를 것이라고 보고 있고, 마스크 코인을 제2의 앱토스 대장이 될 것이라는 저희 분석이고, 트위터도 탈중앙화 이제 SNS로 바뀔 것이다 라고 그런 추측도 제가 시나리오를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마스크 네트워크는 일론 머스크가 아직 트위터에 대한 비전을 아직 발표하기 전이니까 비전을 발표를 하는 순간부터는 우리가 지금 현재는 저점일 수밖에 없고, 그리고 앱토스 이런 친구들도 지금 현재 4,000원대부터 얘기 드렸던 코인이 뭐 지금 그렇다고 하더라도 비트코인이 뭐 이때까지 떡락을 하더라도 지금 얘가 다시 5,000원이 왔나요? 수급이 많아지면 떨어질 수가 없습니다. 예. 업비트 상에서도 지금 상승률 대비해서 4위 정도 하고 있는데 상승할 때도 대장주로 계속 갔었거든요. 어쨌든 이 상승률 대비해서 얘가 지금 제일 거래대금이 제일 크죠. 이게 진짜 수급이 들어왔고 진짜 단단해졌다. 밑에가 이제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이제 싸게 죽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떨어질 수가 없는 영역입니다. 점점점 그 개미들의 물량을 줄 수 있는 파이가 줄어들고 있다라는 얘기고, 그러면 가격도 크게 갈 것이다. 그리고 그렇게 되는 이유가 시가총액이 워낙 작기도 하고 이미 세력들은 60% 정도 마스크 네트워크를 이미 물량을 확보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일론 머스크의 비전을 발표가 나오기 전이기 때문에 꼭 주워 놓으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코인지본부의 마크스입니다. 오늘은 마스크 네트워크 관련돼서만 영상 브리핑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1월 31일 금방 보고 오신 1월 31일 영상 제2의 앱토스가 될 만한 코인은 마스크 말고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상승 랠리에 alt 상승을 주도적으로 나가는 친구가 마스크 코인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11월 17일 날에 이전에도 대장주가 될 만한 코인이 앱토스라고 얘기를 먼저 들었습니다. 그래서 앱토스가 대장이 될 거다라고 얘기를 들었고, 그 다음에 도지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일단 앱토스라고 얘기를 들었던 부분 그 영상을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상승장에서는 알트코인 펌핑을 처음으로 주도적으로 나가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게 앱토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 저평가되어 있다. 비트코인 dominance는 무시하고 상승할 코인은 앱토스밖에 없다. 왜냐하면 전세계 top 거래소에서 한 번에 상장시켰던 코인은 앱토스 이래로는 제가 본 적이 없거든요. 그만큼 그 재단에 대해서 큰 자본금이 있고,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앱토스 같은 경우는 저희 뭐 방에 계시는 분들은 5,700원대에 또 브리핑 내용을 했었는데, 앱토스는 이제 시작이다. 대부분 평단이 4,200원대로 포트폴리오로 다 진입이 완료되었다. 그래서 6,000원을 뜨는 순간 엄청난 큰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앱토스를 최종 목표를 18,000원으로 얘기를 드렸거든요. 이때 쇼츠 영상에는 12,000원인가 그때 얘기를 했는데, 그 뒤에 수정을 18,000원까지 하면서 앱토스가 상승을 많이 했었죠. 2만 얼마까지 상승을 했었죠. 그러고 난 다음에 두 번째는 도지가 될 것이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트위터 관련돼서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를 해서 도지코인이 될 것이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그때 제가 4개월 전에 10월 29일 날에 또 얘기 드린 영상이 있거든요. 마스크 코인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는데, 도지코인을 사는 것보다 마스크 코인을 사는 게 더 낫다 라는 그런 얘기이고, 이때 1.69달러에서 2달러까지 이 장기 이평선 부근이 3달러까지 상승을 할 수 있다. 2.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일단 최종 TP 6달러까지 448일선, 이 장기 이평선들이 모두 다 우리가 익절을 볼 수 있는 라인이라고 얘기 드렸죠. 그래서 마스크 코인도 이렇게 보시면 이걸 뚫고 안착을 하면 6달러까지 갈 수 있겠다라고 얘기를 드렸고, 실제로 지금 마스크 코인도 6달러가 이미 훌쩍 넘어버렸죠. 그 영상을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매집봉을 띄우고 저항맞고 떨어졌던 부분이 지금 비슷하거든요. 근데 여기를 뚫어줬죠. 안착을 시키고 있죠. 근데 지금 중간 레벨이죠. 여기까지 갈 수 있다. 여기까지 갈 수 있는 레벨이 2.167달러까지 상승을 할 수 있다. 지금 도지코인은 줍는 사람은 좀 바보고 하수고, 조금 똑똑한 지니어스는 여기까지 상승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게 왜 트위터랑 관련된 코인인지는 제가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이게 무슨 코인이냐면 마스크 코인이, 그래서 마스크 코인에 대해서 디지털 커런시 그룹과 바이낸스 등으로 투자를 했기 때문에 씹스캠이 아니다 라고 얘기를 드리고, 이 영상을 뜨자마자 마스크 25% 상승을 하고 뭐 1달러에 사가지고 많이 수익을 나셨다고 하더라고요. 이때부터 저는 10월 달부터 분석을 하고 있었던 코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현재 이 마스크 코인이 어떻게 되고 있냐, 지금 많이 날아갔죠. 그래서 제2의 앱토스 지금 현재 하락이 9,000원에서 6,000원까지 하락을 했었죠. 그런데 지금 현재 빠르게 회복을 이미 다 했거든요. 내린 거를 지금 다 회복을 한 거는 이미 제가 대장 코인을 맞췄다라는 그런 의미이고, 어제 영상에서, 어제 생방송에서도 제가 6,500원 부근이 좀 저점일 것 같다라는 그런 영상이 있는데, 그 영상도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점 나온 것 같은데요, 근데.
어제 거래랑 오늘 거래랑 다 누군 다 받아먹고 바닥은 나온 것 같은데요. 바닥은 예, 6,400원. 아, 저도 6,500원대가 좀 바닥일 것 같았거든요. 예. 어제 엄마 만났을 때도 이제 바닥일 거다 라고 말했거든요. 6,500원대. 일단 바닥은 나왔어요. 제가 보기에는. 예, 일단 바닥이 나왔다라고 하는 순간에 내일부터 저 영상에서 내일부터 좀 크게 좀 뚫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었고, 일단 실제로 그렇게 되었고, 업비트는 지금 현재 위에 시체가 없습니다. 일단은 제일 좋은 게 시체가 업비트 상에서도 없고, 지금 얘가 시가총액이 5천억입니다. 5천억인데 지금 거래대금이 5천억이 넘어버렸죠. 그래서 이미 수급이 이렇게 들어온 코인들은 여러분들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엄청난 크게 하락을 못합니다. 시가총액이 워낙 가벼운 애라서. 그래서 지금 현재 세력들이 70% 정도를 마스크 코인 물량을 들고 있을 거거든요. 1억 개 발행량 중에 지금 7천만 개 정도가 지금 유통이 되고 있는데, 여기서 아마 5천만 개 정도는 세력들이 들고 있기 때문에 무빙이 심하고 이렇게 가볍게 올라갈 수 있는 거고, 그러면 개미들한테 좋은 거냐 안 좋은 거 아닙니다. 개미들한테는 어차피 세력은 70% 물량을 들고 있기 때문에 개미들의 익절 물량은 한정적이라는 얘기입니다. 더 쉽게 얘기해서 개미들이 먹을 수 있는 파이는 이미 정해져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얘기를 드렸고, 어제 영상에서도 마스크 코인이 9,000원까지는 공짜다라는 얘기가 지금 현재 9,000원의 매도 호가가 많이 걸려있죠. 이게 지금 현재 세력들이 물량을 세팅해 놓은 가격이라서 9,000원까지는 세력이 여기서는 좀 물량을 많이 팔려고 하고 있다. 그래서 9,000원까지는 상승할 거고, 9,000원을 먹고 지지를 해줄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뒤에 또 얘기를 드릴게요. 9,000원을 먹고 난 다음에 횡보를 하면 우리가 원했던 일단 18,000원 지지를 하고 28,000원까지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왜 더 상승분이 더 남았냐면, 현재까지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현재 이 트위터 관련된 코인이 마스크 코인이잖아요. 그죠? 트위터를 인수한 게 누구입니까? 일론 머스크입니다. 그죠? 그래서 그 호재를 누가 터뜨려 주자면 일론 머스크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지금 어떠한 사람이죠? 4차 산업혁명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는 사람이 일론 머스크입니다. 누구보다 강한 입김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 그 사람이 21년도에 여러분들 도지코인들 잘 보셨죠? 그 입김 한 방으로 얼마나 크게 상승을 했는지. 그래서 트위터 관련돼서도 그렇게 결제수단이란 뉴스가 나오자마자 마스크 코인도 1달러에서 뭐 300% 정도 올랐거든요. 그래서 누구보다 강한 입김이다. 쫄 필요가 없다. 그래서 다른 코인들을 타놓은 게 더 무서운 거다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 가장 강력하게 어찌 보면 앱토스보다 더 강력한 코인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든든한 일론 머스크가 있으니까요. 아직 그분이 입을 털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테슬라부터 얘기를 드리자면 테슬라도 주가를 억누르게 되었던 요소를 이제는 실질적으로 꺼내야 되는 차례거든요. 그래서 분명한 비전이 있을 거다. 그랬으니까 자신의 테슬라 주식을 팔고 60조나 되는 트위터를 인수한 이유에 대해 비전을 곧 발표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세계 최초 탈중앙화 트위터를 만들 것이라고 저는 예상을 했었죠. 그 쇼츠 영상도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22년도 5월 5일날 증시가 하락할 거라고 예상하는 일론 머스크다. 증시가 좋을 것 같으면 트위터 인수 후에 상폐하는 바보 같은 짓은 안 하지. 제 상장 계획을 예상을 할 거다. 트위터 주가가 하락한다면 자신의 도지코인도 영향이 가니까 아예 decoupling으로 갈 거라는 예상이 앞으로 코인 시장 전체적인 분위기를 암시하고 있다라고 22년도 5월 달에 제 인스타그램에 올렸던 내용인데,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주주들이 좋아요 안 좋아요? 상장 폐지를 하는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CEO 사임할까요? 투표 결과에 따른다 말을 했고 투표를 합니다. 당연히 나스닥에 상장 폐지를 하니까 뻔한 결과에 대해서 왜 투표를 했을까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를 CEO를 사임을 하고 난 다음에 나는 그래도 개발자로는 있을 거다. 트위터도 웹3 관련돼 가지고 사장이 없는 탈중앙화 SNS를 만들려는 그 비전을 발표를 곧 할 겁니다. 제 시나리오대로. 네, 이렇게 얘기해서 웹3 메타가 나올 것이다. 왜냐하면 웹3가 대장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트위터를 인수한 일론 머스크가 입을 터는 순간 웹3가 대장이 될 수밖에 없고, 거기에 웹3 테마주 코인으로서 대장이 될 만한 코인은 마스크 네트워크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마스크 코인 같은 경우는 DCG 그룹에서 투자를 했고 바이낸스 창펑자오도 투자를 한 코인이고, 현재 코인베이스나 바이낸스 대표적으로 그런 큰 거래소에서 상장이 이미 되어 있는 상황에 시가총액도 매우 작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의 이제 호재가 터지는 순간, 본격적이게 비전을 발표하는 순간 물량이 없어지기 때문에 물량 고갈이라서 그냥 허헐 날아갈 수밖에 없다. 엄청 지금도 가벼운 코인이거든요. 그래서 9,000원 밑으로는 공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어떠한 특정한 세력이 7천만 개 유통량 중에 한 70%, 5천만 개 정도는 들고 있을 것이다. 그래서 잘 날아가는 거지, 이제 개미들이 먹는 파이는 이미 정해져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시기가 이제 FOMC가 이제 다 끝났고 4월 달에 또 FOMC가 없으니까 아마도 4월 달에, 도지 생일이 4월 달이었나요? 4월 15일? 뭐 어쨌든 그날과 좀 해서 4월 달이 좀 기대되는 날이지 않을까 싶고, 마스크 네트워크도 lock-up 물량이 유통이 31일 날에 풀리니까 아마도 4월 달에 우리가 익절을 하면서 좀 재밌는 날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저를 믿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 저희 투자 컨설팅 회원분들의 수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900원에 타셔서 8천만 원 수익이고, 그 다음에 뭐 2천만원 80% 수익, 70% 2200 수익, 뭐 1,500만원 수익, 74% 수익, 52% 수익, 2억 8천만원 수익, 72% 8,900만원 수익, 그 다음에 4천만원 80% 수익, 그 다음에 84% 1억 300 수익, 그 다음에 68% 3,100 수익, 그리고 72% 7,300 수익, 그 다음에 94% 870만원 수익, 그 다음에 71% 1억 1,000 수익, 그리고 87% 1,000만원 수익, 그 다음에 80% 2,100만원 수익, 그 다음에 70% 1억 수익까지 챙기고 계십니다. 어쨌든 다들 축하드리고 우리가 원하는 목표까지 갈 수 있도록 저도 최대한 열심히 할 거고, 굳이 그런 목표가가 아니더라도 위험한 상황이 오면 우리 유튜브를 또 구독해주신 여러분들에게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투를 빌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